두 달 전에 심은 어, 맷돌 호박밭입니다. 이제 호박들이 엄청나게 많이 달리고 있어요. 아, 이쁜 호박 정말 많이 달려요. 이런 애호박은 지금 따먹으면 엄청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 호박꽃, 암꽃이 피고 있어요. 어, 굉장히 호박들이 많이 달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호박이 엄청나게 잘 뻗었죠. 병 하나 없이 어, 영양이 충분해서 아주 잘 뻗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그 비결이 뭘까요? 예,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 지금 안에 들어가 보면은 제가 중간중간에 저번부터 계속 여기다가 이곳을 넣어 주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거고 여기도 예, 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채소 찌꺼기랑 음식물 찌꺼기 이런 것들을 계속 모아서 예, 여기다 넣어 주었습니다. 계속 분해가 되고 이제 쭉쭉 내려가면서 계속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까는 작은 거고요. 요거는 어, 물엿, 물엿통, 큰 플라스틱 어, 통에다가 이렇게 어, 넣어주었습니다. 지금 넣어준 지 며칠, 한 일주일 정도 안 됐는데 벌써 밑으로 다 꺼졌습니다. 이제 위에다가 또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호박을, 어, 호박은 다비성 작물입니다. 여기도 호박이 엄청나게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네, 여기도 호박, 저기도 호박, 여기도 호박, 호박, 어, 말도 없이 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박을, 어, 정말, 음, 양분 부족 없이, 어, 건강하게 많은 양의 호박을 수확을 하시려면은 웃거름을 주셔야 됩니다. 어, 웃거름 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가지가 너무 많이 우거졌잖아요. 어디다 주기도 힘들고 그냥 뿌리기도 힘들고 그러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정말 편합니다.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호박밭입니다. 지금 호박이 딱 먹기 좋게 잘 익었습니다. 이런 어린 애호박들은 지금 먹으면은 정말 맛이 좋습니다. 전이나 뭐 부침개 해 먹으면 정말 맛이 좋습니다. 올해는 호박을 지금 키운 지, 어, 정식한 지 두 달 정도 되었고요. 어, 지금 이제 밑거름을 충분히 주었는데, 어, 이제 중후반기가 되면은 양분이 아무래도, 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박을 좀 더 많이, 어, 많이 달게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양분을 꾸준히 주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 쉬운 방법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 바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 같이 통에, 통을 이제 플라스틱 팩, 어, 물 이 리터짜리인데요. 이것을 구멍을 뚫어 가지고 하시는 방법. 어, 작은 밭에는, 작은 곳에는 요 정도로 뚫어주고, 예, 좀 용량을 좀 크게 하고 싶다, 어, 호박 가운데 크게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통 하나 주시면은 여기 있는 거 지금, 어, 제가 비트 좀, 어, 비트 좀 상품성이 안 좋은 거랑 이제 집에서 먹다 남, 남은 이제 가지, 그 다음에 수박, 뭐, 그 다음에, 어, 상추, 고추 이런 것들을 다 모아다가 어, 매주 한 두 번 정도 이 통에다가 계속 채워, 채워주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아주 이것들도 분해가 잘 되고 해서 어, 두 번 정도 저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금방 꺼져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우리가 어, 먹다 남은 음식물 쓰레기, 그 중에서 뼈를 제외하고 이제 대신에 뼈 같은 거는 썩지 않기 때문에 어, 따로 그런, 그런 것은 넣지 말고 버려주시고요. 이런 어, 야채 찌꺼기, 이런 야채 찌꺼기를 넣어주시면은 이것도 당도도 있고 꽤 어, 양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그냥 음식물 쓰레기로 따로 어, 돈 주고 버리시지 말고 우리 텃밭에 넣어주세요. 어떤 비료보다 좋은 어, 양분이 되어줄 것입니다. 어, 이것을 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좀 중간 정도 이제 순들이 나왔을 때 하기 시작했는데 어, 지금 웃거름을 주지 않은 상태인데 어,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웃거름을 또 주신다고 해도 이렇게 음식물을 요 안에다 넣어주시고 화학비료 같은 것을 요 안에 또 함께 넣어주시면은 음식물이 분해하는데 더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벌레가 걱정되신다면은 이런 어, 곰팡이균을 이용한 백강균이나 비티제 미생물, 이런 총진싹이나 아니면은 백강탄 같은 것을 여기다 살짝 뿌려주시면은 해충 걱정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통은 따로 사실 필요 없이 이런 폐 플라스틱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거 어, 이제 플라스틱 쓰레기 버릴 때 어, 거기 가면 많이 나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대용량으로 할 거고요. 십 리터짜리입니다. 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요 안에 많은 양의 음식물 쓰레기, 어, 즉 어, 채소 껍데기, 그리고 어, 과일 껍데기 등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 수박 껍데기나 아니면은 뭐 참외 껍데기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요 안에 가득 넣으시면은 금방, 요즘에 날씨가 따뜻, 따뜻하기 때문에 예, 금방 예, 어, 분해가 되고 예, 발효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조그만 밭에서는 이런 플라스틱 어, 페트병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페트병을 이렇게 자르셔 갖고 어, 여기다 구멍을 많이 내주세요. 밑에, 밑에까지 이렇게 구멍을 많이 뚫었습니다. 그래서 송곳이나 아니면은 이런 인두가 있으시면은 예, 인두로 하시면 되고요. 어, 간단합니다. 이렇게 인두로 구멍만 내주시면 됩니다. 구멍을 최대한 많이 내주세요. 구멍은 적당한 크기로 내주시고, 이렇게 구멍을 내주면은 이쪽으로 이제 물과 어, 공기가 통해서 미생물들이 이쪽에 달라붙어서 어, 예, 그 음식물들이 잘 분해되게 됩니다. 음식물이 어, 상하는 이유, 쉬는 이유가 바로 미생물이 붙어서 그것을 분해하려고 예, 쉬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 음식물을 요 안에 넣어주게 되면은 금세 어, 분해가 돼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넣어도 충분합니다. 요즘 날씨에는요. 이건 맨 밑에도 이렇게 뚫어주고요. 예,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물려 큰 대용량을 만드시려면은 어, 요 윗부분을 잘라야 되겠죠.
저는 호박밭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호박들이 많이 달리고 우거지고 그리고 많은 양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호박밭에는 저는 요 큰 것을 어, 지금 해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요 큰 곳에 뭐 수박, 수박 껍데기, 각종 채소 껍데기를 어, 가득 채워놔도 한 며칠, 한 이, 삼 일 있으면 그게 푹 꺼지고 금세 이제 그, 어, 그 채소들이랑 음식물 찌꺼, 찌꺼기들이 금방 예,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넣어주셔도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냄새요? 어, 냄새는 그렇게 심하게 나지는 않습니다. 그냥 땅속에 박아놔서 냄새는 심하게 나지는 않고, 거기다가 혹시 걱정이 되신다면은 이엠이나 아니면은 그 안에 벌레 같은 게 걱정되시면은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런, 어, 미생물 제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총진싹이라고, 어, 각종 해충들을 죽이는 그 여기에는 이제 백강균이랑 비티 미생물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요것도 이제 미생물이기 때문에 예, 분해에 도움을 되고, 그 속 안에 있는 각종, 어, 나쁜 벌레들을 또 거기 막, 막 벌레들이 많이 끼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예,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큰 통도 구멍을 뚫어주는 게 좋겠죠. 맨 밑에서부터 시작해 갖고 예, 위에까지 구멍을 최대한 많이 내줍니다. 구멍은 가급적 좀 큼지막하게 내주시면 좋습니다. 자, 통에 구멍을 수십 군데를 뚫었습니다. 이렇게 뚫어야지 공기도 잘 통하고, 그 다음에 음식물이 그리고 채소들이, 어, 이제 분해가 되면은, 어, 이 구멍 사이사이로 빠져나오겠죠. 맨 밑에도 구멍을, 어, 많이 뚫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호박밭에 가서, 어, 그리고 어, 수박에, 수박밭이랑 그리고 참외밭에 가서 이것을, 예, 묻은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호박밭이거든요. 예, 여기 호박 원뿌리가 여기 있고요. 예, 요 원뿌리에서 좀 떨어진 부분에 이제 모종삽으로 구멍을 뚫고 이 페트병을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한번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고 이제 페트병을 예, 묻어줍니다. 대신에 너무 안에까지 묻지 마시고요. 흙이 들어가서 그냥 묻혀버릴 수도 있으니까, 어, 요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어, 집에서 나오는 각종 채소들, 음식 찌꺼기를 넣어줍니다. 예, 그걸 잘 여기 덮어주시고 움직이지 않게 해주시고, 이 양파도 될 수도 있고 뭐 수박 껍질, 이는 제가 한 달 전부터 계속 만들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 벌레가 좀 많이 생겼네요. 그래서 요 미생물 제제를 뿌리고, 그 다음에 제가, 어, 좀 수확하다 남은 썩은 썩어가는 이제 이런 채소들을 예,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면은 금방 이게 썩어버려요. 그래서 아, 각종 채소들을 넣으시면은 어, 음식물 쓰레기도 이제 처리하는 그런 비용도 덜 수 있고요. 그리고 환경에도 좋고요. 그리고 채소들도 엄청나게 좋아할 것입니다. 이렇게 놓고 야생동물들이 건들지 않을까 걱정이 되시죠? 그럴 때는 이렇게 무거운 돌멩이를 위에다 올려주시면은 어, 얘네들이 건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무거운 돌을 한두 개 올려주시면은 어, 저기 다른 야생동물이 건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음, 좀 음식물 찌꺼기들이 빨리 분해되고 어, 추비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비료를 살짝 주시면은 그 요 음식물 찌꺼기들이 더 빨리 분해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추비 주는 효과까지 보실 수가 있죠. 예, 이렇게 하시면은 어, 덩굴이 많은 어, 덩굴성 작물에게 추비를 쉽게 예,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는 참외와 수박밭입니다. 지금은 수박밭에 제가 어, 음식물 찌꺼기들을 넣어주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추비를 주시려면은 이렇게 어, 음식물 찌꺼기도 넣고 예, 추비도 넣으시면은 어, 추비 걱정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도 처리할 수 있고요. 음식물 찌꺼기에 그 그것을, 예, 그것을 이용해서 양분도 충분히 공급할 수 있고요. 이 음식물 찌꺼기의 껍데기들을, 껍데기와 음, 그 음식, 저기 채소 껍데기에는 정말 좋은 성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어, 이, 이것이 분해돼서 이런 수박들이 다시 이 양분들을 먹고 어, 커가, 커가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액비도 어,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 추, 추비도 줄 수 있고 음식물 찌꺼기도 처리할 수 있고 액비도 줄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페트병을 이용하시면 아주 편하게 농사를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감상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오늘은 페트병으로 어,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방법과 그리고 추비 주는 방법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우, 정말 덥습니다. 감사합니다.